이렇게 여사를 표현하게 해요. 여기에 있어요. 이제 첫 번째는 2001년 10월 3일 세계 통일국 개천절이다. 하나님 왕권 즉위식과 신천신지 출발. 왜 신천신지 출발한대? 그런 날이 언제나 하나님이 왕이 돼가 출발하는데 이랬다 저랬다 하에 통과해가 세상 만사 다 지친 날짜 가운데 기록할 수 있는 새로운 수첩이에요. 이게 뭐냐면 13년을 기름하면서 처음 사가져가지고 천일국을 창건하기 위한 시작 전부터 사가지고 쓰기 시작한 날인데, 뭐냐면 첫 번 기록은 2001년 10월 3일부터 시작했다. 그날이 무슨 날이야? 여기 보면 와, 세계 통일국 개천절이다. 그 개천절이 뭐냐면 하나님 왕권 즉위식과 신천신지 출발. 그래서 그 다음엔 나와 너 우리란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다. 나도 너도 우리도. 이야, 그 문청제에 있나? 나도 너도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만이 있는 주인 될 수 있는 행사하는 나라가 내가 있고 우리 집이 있는 나라가 되었구만. 말이 그거예요. 무슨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해봐요. 이게 위대한 거예요. 대한민국 한민족이 극동 삼국의 조그만 저 반도 나라가 그 나라의 전통적 주인은 한 분밖에 모르는 백성들이 사는 개인에서도 한 분, 가정에서도 한 분, 나라에서도 한 분, 과거에도 한 분, 오늘도 한 분, 미래에 한 분밖에 모르는 이상한 민족이 출발한 나라가 있구만. 그것이 문 총재가 말한 너와 나와 우리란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야. 하나님이 가르쳐줬다. 이야, 무서운 말이야. 수첩이 수첩 붙들고 살아야지. 응? 2001년 10월 13일 세계 통일국 개천절 하나님 왕권 즉위식과 신선신지 출발. 첫째는 너와 나와 우리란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인 거야. 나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서 나도 모르고 너도 몰랐어. 그래, 한 민족이, 한스러운 민족이 하나밖에 없는 민족이야. 일본 나라도 그런 나라가 없고 세계 지금 193개국의 유엔 가입한 국가인데 2000 몇백, 180, 360 국가 이상 될 수 있는 나라들이 생겨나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중심이 돼 새너와 나와 그런 출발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한국밖에. 그런 나라는 하나님이 거짓말하고 나게. 예? 이거 지금 써가지고 나온 거 아닙니다. 알겠나? 예. 선생님이 뭐라는 배야? 하나님 알려준 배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뜻을 알아가지고 뜻을 가르쳐줄 배요. 하나님이 사랑이 있으면 사랑을 가르쳐줄 배고, 하나님이 소욕이 있지만 한데 언제나 주인 될 수 있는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줄 수 있는 것인데, 그런 소명과 사명의 터전을 소망으로 삼지 않는 인간 존재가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야. 알았어요? 알았어. 자, Cheonilguk 10년을 맞이하면서 특기상 신구력을 통일하는 시대, 양력 필요 없어. 음력은 천세력이 천년 역사가 돼 있고 만년 역사가 된 거 알아요? 알아요? 몰라요? 알아? 몰라? 음력은 늙고 딱 줄였다 할 수 있어요. 양력은 안 돼요. 지요. 그렇기 때문에 12달이 13달 되는 수도 있다고요. 4년 만에 한 번씩. 그게 13세 13고개를 넘기 힘들어. 13개를 넘게 되면 새천지가 되는 거야. 그 날이 무슨 날이냐면 하나님이 교본과 교재를 만들 수 있는 것을 끝낼 때는 거예요. 무슨 교본? 문총재의 교본이 아닙니다. 누구의 교본? 만왕의 왕. 한 분밖에 안 두 분이 만왕의 왕과 하나님이 둘이 영육계에서 하나 만들어 가져가지고 교본을 만들지. 하나님 이름 때문에 너와 나와의 모두 시작했지만 하나님 가지고 안 되고 평화의 가인 아벨을 죽은 싸우지 않게 평화스러울 수 있게 가정 일적은 만들 수 있어. 교재를 넘어서 이 교본 교재가 이 문총재가 문총재 생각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가르쳐줬기 때문에 이번이 맞는데 이제 뭐 망하도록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은 같이 망할 수 없어. 그건 필연적인 결론이만큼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된다면 자신 안에도 자기의 설 자리, 살 자리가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뭘 해야 될까? 문총재 뭘 해야 될까 압니다. 어? 세상에 누구도 못하는 자리에 갖다 세워놓으면 이만큼 혼란한 세상에 유망한 자리까지 끌어올렸으니 이제 이후에 더 복잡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관계하고 있는 한 그 길은 틀림없이 이 이상의 자리까지 이루어놓은 그 실증을 갖춘 그 사실에만 이제 연결될 수 있는 이 사실 이상의 것을 알고 자신 갖고 나가는 우리 통일에 가는 길은 활짝 열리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서 손해할 거 없어요. 그래서 싫으면 마음대로 해봐요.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라고. 너들 마음대로 살아. 이제는 사는데 너희들 그 책을 중심으로 교재만은 자기 복중에 잉태가 나지 않은 사람들이 가르치는 알고 자기의 동네에 뜻있는 아는 종교인 혹은 미래에 예측할 수 있는 선지가들이 있거든. 그들 맡겨놓고 책자 부대 우리 조상 앞에 남겨서 교육해서 부탁하게 되면 예? 후진들이 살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없어지더라도 새로운 나라는 서성할 수 있는 가능성. 왜? 교본 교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노력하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목적지에 도달 아니할 수 없는 운세에 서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결론이 아닐 수 없나니라. 아주.